뭐임? 야, 앞에 뭐 있어? 화장실 찾으시라. 화장실 찾으시라. 아! 뭐야? 아! 자, 반갑습니다. 너구리입니다. 자, 이번에 할 게임 Great Toilet Simulator. 예, 화장실 가는 게임이고요. 스팀에서 1100원짜리 게임인데 세일하면 550원에 팝니다. 갑시다. 게임 스타트. 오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! 뭐야? 조작감 개 이상해. 일단은 어! <laughs> 똥 마려, 똥 마려. 아우, 아우, 아우. 뭐 어쩌라는 거지? 화장실을 찾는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, 아직까지. 화장실을 찾아야 된다는데 길이 끝인가 봐요. 맵은 생각보다 작은가 봐. 아, 잘못 눌렀어. 야, 뭐 심장 소리 나는데? 뭐임? 야, 앞에 뭐 있어? 화장실 찾으시라. 화장실 찾으시라. 아! 아, 뭐야? 아! <laughs> 똥 골라 죽었나? 진짜 이게 화장실이란 게 있는 거야? 이 맵에? 맵이 작은 거 같기도 하고 큰 거 같기도 하고 이거 모르겠습니다. 에이, 내가 여기 돌아다닐 시간에 진짜 차 타고 집에 가지. 어이씨, 깜짝아. 뭐야, 후레쉬가 있습니다. 뭐야, 샷건도 있네? 쏘면 방구도 같이 싸요. 사실상 원래 없는 게 아닐까? 이 정도면? 나 말고도 화장실 찾는 사람이 있나봐 여기. 아까 그 사람인지 짐승인지 뭔지 모를 애가 먼저 쓰겠다고 저를 때렸거든요. 아, 진짜 이런 곳이면은 아무데나 앉아서 싸도 모를 것 같거든요. 근데 왜 안 싸지? 적당한 나무 하나만 잡고 똥 싸면 될 것 같은데. 슬슬 지루해집니다 이거. 너무 루즈해 게임. 어씨, 아니에요. 안 루즈해요. 안 와도 될 듯. 요놈의 주둥아리가 문제지 그냥. 아, 진짜로 보이는 게 산이랑 나무랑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게. 걷기 시뮬레이터야?
어? 뭔가 찾았습니다. 뭐지 이거? 화장실? 끝? 이거 어떻게 이게? 뭐야? 어? The end. 얼떨결에 깼네요? <laughs> 뭐야 이게? 자, Great Toilet Simulator 이런 게임이네요. 1100원은 아깝고 550원 할인할 때 사서 쓰세요, 하세요. 예, 이거 분위기 개쩌니까 친구 시키면 좋겠네. 재미가 있었나? 네, 아무튼 여기까지 너구리였습니다. 그럼 바이.